안녕하세요. 건강영양 상담해주는 오드리약사입니다. 오늘은 회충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요즘에는 회충약에 대한 정보가 꽤 많아서 사실 조금만 검색해보면 금방 알아볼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또 제 영상에서는 따로 회충약에 대해 언급을 한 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구충제를 언제 먹는지, 어떨 때 또 어떻게 먹는지 요약을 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봄, 가을로 육 개월마다 회충약을 먹는다. 이젠 옛말일까요? 위생 수준이 높아지면서 회충이 생기는 경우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집에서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을 키우시거나 유기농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경우도 해당이 될 수 있겠고, 또 흙을 만지고 노는 아이가 있을 때에도 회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온 가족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구충제를 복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충제는 온 가족이 함께 먹어야 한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요충은 항문 근처에 알을 낳는데요. 옷, 이불, 먼지 같은 것에 섞여 있다가요, 가족이나 주변 사람의 입을 통해 감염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온 가족이 모두 함께 먹어서 동시에 구충을 하지 않으면요, 빨래 같은 것을 통해서 충이 남아있는 사람에게서 없는 사람한테로 옮겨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구충제는 함께 사는 가족이 모두 함께 드셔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회충약으로 젤콤과 젠텔을 떠올릴 수 있겠는데요. 젤콤의 성분은 플루벤다졸, 젠텔의 성분은 알벤다졸입니다. 이 약들은 간단히 말해서 기생충을 굶겨 죽이는 원리인데요. 기생충이 포도당을 흡수하는 걸 억제해서 굶겨 죽이는 원리로 성인과 소아 모두 똑같이 하나를 먹음으로써 예방 효과를 나타냅니다. 옛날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예전에는요, 구충제를 복용하면 좀 징그럽지만 대변으로 기생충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먹는 구충제는 그 시절의 약물과는 작용하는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대변 속에서 기생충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다행이죠? 구충제는 회충, 편충, 요충, 십이지장충 등 주로 장관 내에 기생하는 기생충들을 박멸하는 약이에요. 간디스토마 같은 간흡충에는 효과가 없으니까요. 민물고기를 날로 먹을 때 감염되기 쉬운 이러한 간디스토마는 병원 진료 후에 전문의약품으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기생충에 감염이 되면 설사, 복통 등이 생길 수 있고 요충의 경우에는 항문 주위가 심하게 가려워져요. 특히 십이지장충, 편충 등의 기생충은 피를 빨아먹어서 철결핍성 빈혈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회충의 유충은 간이나 폐와 같은 체내 여러 장기로 이동을 해서 회충성 폐렴, 간출혈을 일으키고 촌충의 유충은 근육 속으로 파고들어서 낭미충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특히 유구낭미충은 심장, 뇌에까지 침투해서 생명에 위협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익히지 않은 물고기는 흡충, 회충과 촌충의 감염원이 되고 덜 익은 돼지고기를 먹으면 촌충에 감염되기 쉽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얘기하다 보면 정말 무시무시하구나 생각이 될 정도입니다. 평소에 회충약을 챙겨 먹는 걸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달력에 우리 가족 구충제 먹는 날 체크해 놓으시고요. 일 년에 두 번, 육 개월마다 주기적으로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회충약은 식사와 무관하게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놓치지 말고 꼭 챙겨 드세요. 이상으로 건강 영양 상담해주는 오드리 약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건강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